탄수화물 앞에도 엄청 많이 했어요.
진짜?
네.
탄수화물 앞에 생활 아니야?
그니까.
생활인데 그걸 몇 시간을 했다니까요.
진짜? 태훈이 반은?
심지어 4시,
태훈이 반도 그래?
네, 같이 들어요.
아, 그래?
아, 맞아요. 화학 같이 들어요.
아, 그래?
심지어 4시간 동안 수행평가 했어요.
선생님 뭐 있어?
저 실생활 사례.
아, 너네 생기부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면. 생기부 해주려고. 진짜 뭐 하려고 그러지? 갑자기 끝내는 거 아니겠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너네랑 상관없잖아. 너네랑 상관없는데 앞부분 할 게 많이 없을 텐데. 혹시 나이가 젊어, 선생님이?
많아요.
많아? 그러면 몰에서 많이 낼 것 같은데 나이가 많으면. 나이가 젊으면 이상한 거 찾아가지고 막 낼 수 있어. 막 특이한 거 찾아가지고 막 신발 어떻게 만드냐 막 이런 거. 근데 앞부분에서 탄화수소 빼고는 할 거 없을 텐데. 막 그러면 막 PVC 막 해주고 그러고 있는 거야 지금?
PVC요?
막 나일론 막
그건 얘기 많이 했죠.
어떤 거?
얘기 많이 했죠. 많이 했.
아, 그래. 그게 원래 화학이 옛날 완전 옛날 교육과정 있잖아. 선생님 때, 나 때, 그때는 거기가 엄청 중요했어.
나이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랬던 것 같아. 나의 선생님 정도 되는 나이이신 것 같아. 50대, 60대. 아, 옛날 또 옛날 생각나서 했구만. 왜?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몰 내용이 많이 나왔었는데. 아마 뭘 낼 거야. 근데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그죠?
네.
시험 범위는 어디까지야? 뭘로부터까지야?
화학은 모르겠어요.
아, 범위가 아직 안 나왔어?
네. 쌤들이 알려주신 것만 나왔어요.
어, 그래.
화학은 안 물어봐가지고.
우선 해놓게. 근데 그 보면 마지막에 진도를 빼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하루 만에 진도 빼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자, 페이지 49쪽부터 봅시다. 49쪽. 49쪽에 물어볼 거 있는 사람 물어볼 거 있어 혹시? 태우는 안 물어봐도 되겠어? 자, 그 다음에 50쪽 가보자. 50쪽 9번은 같이 풀어보자. 혹시 성주야 물어볼 거 있어?
아니요.
9번 봐보자. 9번. 자, 단위는 <coughs> 몰농도의 단위는 몰 per 리터다. 자, 근데 몰이 뭐야? 이거 용질. 몰수 말하고 리터는 누구의 부피야? 수형의 부피.
자, 그래서 1번은 맞았고 2번 용액의 몰 농도와 용액의 부피를 알면 용질의 몰수를, 그지? 이 두 개 알면은 요 몰농도랑 이거 알면 용질의 몰수를 알 수 있겠네. 자, 맞았고 3번 용질의 질량이 같더라도 용질의 종류에 따라서 수용액 1리터의 몰농도는 다를 수 있다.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보면 자, H2O 180g, 포도당 180g. 얘네들이 수용액 이 친구 1리터. 뭐야? 이렇게 물에 수용액을 하면 안 되겠네. 물 빼자. 뭐 있을까? CO2 180g. 그지? 얘를 녹여가지고 수용액 1리터. 이 친구도 수용액 1리터를 만들어. 이때 몰농도는 다르겠지? 이 친구는 몇 몰인가? 이 친구는 44분의 180몰인가? 그지? 이 친구는 몇 몰이야? 이 친구는 1몰이지. 포도당 1몰이 180g이니까. 그래서 이 친구는 그러면 44분의 180몰 농도. 여기는 1몰 농도. 자, 그래서 3번은 됐고 4번 봐보자. 4번 0.5몰 농도 수용액에 수용액 1리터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가 0.5몰이다. 맞았지? 5번 물 1리터에 용질의 0.1몰을 녹인 수용액은 수용액이 1.1.xx 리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용질은 0.1몰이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0.1몰 농도가 안 되겠다. 그래서 얘는 0.1몰 농도가 안 된다. 됐지? 자, 별표잖아. 9번은.
저는 11번도 모르겠어요.
11번 풀어줄게. 아, 그 11번을 암기로 알려줄 수 있는데 이거 암기로 알려주면은 시험에 그렇게 출제가 안 돼가지고. 알았지? 그래서 해답지 보면 암기로 돼 있지. 이렇게 외워라. 네, 그렇게 설명을 해줄 수가 없어. 알았지? 왜냐면 문제가 바뀌니까. 이 문제가 바뀔 건데 이걸 외우라고 하는 건 좀 아니고. 그래서 이게 좀 까다롭거든? 자, 이제 11번 풀 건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용질의 몰수가 제일 중요해. 용질 몰수. 용질의 몰수.
자, 그러면 0.4g을 적당한 증류수가 들어있는 비커에 완전 녹였대. 자, 0.1몰 농도 수산화나트륨 만들 거래. 그러면 0.4g은 몇 몰이야?
0.01.
어? 0.01몰? 맞나? 40g이 1몰이니까. 자, 그래서 이제 X 밀리리터의 부피 플라스크에 넣어서 묻어있는 용액을 씻어서 넣었어. 그래서 부피 플라스크에 뭐 3분의 1을 넣었어. 그래서 용질로 바뀐 거 없지? 용질의 몰수는. 부피 플라스크 표시선에 증류수를 가한 수용액을 흔들었다. 결론은 용질은 바뀐 거 없어. 그지? 자, 그래가지고 이게 0.1몰에 X 밀리리터를 만들어갖고 그거를 0.1몰 농도를 만들고 싶어. 그지? 0.1몰 농도는 1000 밀리리터에 0.1몰의 용질이 들어있잖아. 얘랑 얘랑 10배 차이지. 응. 10배 작아져, 10배 작아져 해서 이거 100ml.
음,
됐지?
음.
됐지? 비례식으로 하는 게 가장 쉽다. 비례식으로 하면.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인 거예요?
뭐 이렇게 하면 끝이야.
어.
편하지? 편하지? 자, 51번으로 갑시다. 51번 풀 거 없지. 자, 넘어가 보자. 52쪽에 풀 거 없지. 50, 자, 3쪽에 11번하고 12번은 설명해 줄까? 12번.
아니요, 괜찮아요.
11번 풀어보자. 11번. 자, 빨리 읽어봐. 이 친구가 1몰에 28g이지? 현재 14g 들어있으니까 몇 몰이야? 0.5몰. 이 친구가 1몰에 2g이지? 현재 1.2g이잖아. 그러려면 0.6몰.
자, 이렇게 있다. 옳지 않은 걸 찾아봐라. 1번. 뭐야 이거? 화학반응까지 할 거네. 화학반응. 그래서 지금 질소랑 수소가 만나서 암모니아 만들 건데 개수가 여기다가 두 개니까 두 개 하면은 여기 세 개 됐구만. 자, 그래서 1번 맞았고, 기체 반응 후에 4개 날아가고 2개 생기니까 부피가 감소하겠지? 그지? 부피가 감소한다. 맞았고. 3번 반응 전 지금 N2가 0.5몰 맞았지? 반응 후 반응을 해야 되겠구만. 그러면 반응 전에 지금 0.5몰, 0.5몰, 그 다음에 0.6몰, 그 다음에 반응을 해보자. 반응을 해보려면 얘가 0.6일 때 얘는 양변에 얼마 곱해야 돼? 2 곱해야 되지. 그래서 0.6, 0.2 곱해야 되지. 그래서 0.6, 0.2, 그 다음에 여기가 0.4, 그러면 0.3, 0, 0.3, 0.4. 그래서 N2는 0.5몰이다. 아, 뭐야, 미안하다. 반응 후 생성물 이거지? 0.4몰. NH3가 1몰에 17g이니까 0.4몰은 6.8g. 4번 맞았고, 반응 후 남아있는 반응물은 N2 남아있네. 틀렸다. 답이 5번이네. 답 5번. 질문 있어? 자, 넘어가자.
쌤, 저 갑자기 헷갈리는데 저기서 0.2 곱하는 기준을 뭘로 잡아야 돼요?
아, 자, 우선은 만약에 얘가 다 반응했다면 양변에 0.5 곱해야 돼. 그래서 0.5, 1.5 돼. 근데 반응할 게 사라진 거니까 음수 나와버려. 음수는 존재할 수 없잖아. 그래서 얘가 다 반응하면 안 되고 얘가 다 반응해야 돼. 그러면 0.6 반응하려면 양변에 0.2 곱해야지 0.6 반응하잖아. 사라져서 없어질 거고, 이렇게 하면 0.2지. 그지? 반응하는 거 사라지고 생성물은 더해지니까 이렇게. 짠! 그 다음에 이제 54쪽 태우에 14번 해줄까?
네.
그 다음에 성주 물어볼 거 없어? 거기는?
네.
15번 어때? 15번은?
15번 별표 쳐놔봐. 15번, 14번 풀자. 어휴. 15번이 진짜 어려운 문제야. 이거 3점짜리로 나오면 진짜 답 없어. 너무 어려워가지고. 15번이 학교 시험에서 2점짜리 뭐냐? 2점짜리라고 해야. 고난이도랑 중난이도로 많이 출제돼. 15번이. 14번 풀어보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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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 화학 반응이다. 자, 1기압에서 묽은 염산 100ml가, 자, 그러면 수용액이지. 수용액이면 부피비랑 몰수비랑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요.
상관없지.
기체.
부피, 그지? 부피비랑 몰수비랑 기체에서만. 태연이 잠깐만 나갔다 온다 했는데
모르겠어요.
집에 가버린 거 아니겠지? 진짜. 자, 그래서 이제 탄산칼슘 1.5g, 1.5g 뭐가 중요해? 몰이 중요하지. 자, 보니까 탄산칼슘 1몰에 100g이다. 탄산칼슘 1몰에 100g. 근데 1.5g이면 얼마야?
0.15몰.
0.15몰이다. 아, 0.015몰? 0.015몰. 그래서 지금 완전 반응했대. 자, 근데 완전 반응 안 할 수도 있나 이게? 지금 그러면 지금 질량이 감소했잖아. 얼마 감소했어? 0.44g 감소했지. 그지? 그지? 표를 보니까 202.81에서 202.37로 바뀌었잖아. 그래서 0.44g 반응했지. 그래서 CO2 0.44g 몇 몰이야? 44g이 얼마냐면 대충 얼마냐? 이게 0.01몰? 야, 안 맞다. 좀 안 맞지? 반응 전에 반응을 했는데 얘가 얼마 나오냐면 0.01몰 나왔단 말이야. 그렇지? 이건 진짜 반응한 거잖아. 그러면 양변 얼마 곱해야 돼? 양변에 0.01 곱해야 돼. 그래서 이거 0.01, 이거 0.01, 이거 0.02, 이거는 0.02. 근데 준 게 0.15몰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누굴 믿어야 돼? CO2를 믿어야 돼. 그래서 얘가 남아버렸어, 지금. 그지? 후에 얘가 0.005몰이 남았어. 그러면 HCl이 충분하지 않았네.
알았지? 그런 내용이네. 자, 그래서 1번 반응 전 묽은 염산만 담긴 삼각 플라스크의 질량은, 그러면 지금 실험이 지금 묽은 염산하고 HCl하고 그 다음에 저기 누구냐? CaCO3 넣은 게 그게 지금 202.81이고, 맞지? 근데 그러면 CaCO3를 빼버리면 HCl만 남기면 그러면 얼마야? 이게 1.5g 빼면 얼마야 이게? 201.31g인가? 1번 맞았어. 1번 맞았어. 2번 반응 후 생성된 이산화탄소의 부피는 0.01몰이니까 이거 1몰에 몇 리터야?
24리터요.
24리터? 그러면 0.01몰에는 0.24리터.
04요.
자, 반응 후 생성된 물은 이거 0.01몰이니까 0.18g이지? 그지? 태우 이해됐어? 반응 전 묽은 염산 이거 보니까 이거 지금 0.02몰의 용질 들어있대. 몇 리터에? 0.1리터에. 그러면 1리터에 얼마 들어있어요? 0.2몰 들어있어야겠지, 그지? 몇 몰 농도? 0.2몰 농도. 그래서 4번 틀렸네. 4번이 답이야. 15번 풀어보자. 질문 있어?
저 0.02몰 용질을 알겠는데 쟤 왜 0.1리터예요?
응. 아, 200, 여기 나와 있어, 책에. 0.1리터라고.
아,
응. 들어와, 빨리. 오랜만이다. 야, 진짜, 야, 지금 며칠 만이야. 수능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230.
너, 저 형아 수능 보거든. 저 형아 지금 무조건 인서울 해야 돼. 왜냐면 집에 지금 다 서울로 이사 갔단 말이야. 저 형아밖에 없어. 그거 맞지? 어머님도 지금 집에 안 계시냐, 그러면?
어머님이 계셔요.
아, 그래? 그래서 인서울 무조건 해야 돼. 지금 저 형아 때문에 지금 아버님, 어머님 떨어져 계셔.
혼자 광주에 있어도 좋은 거 아니에요?
어?
혼자 광주에 있어도 좋은 거 아니에요?
아, 혼자 간대? 아, 근데 어머님은 <laughs> 저 친구 때문에 여기 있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치, 태어나, 그지? 인서울 해야 돼. 아, 근데 인서울 요즘 많이 미달난대. 태어나. 응, 올해 많이 미달났다 하더라고. 확실히 인구수가 줄어서. 진짜.
형아 이제 200일밖에 안 남았다. 열심히 하자. 할 수 있어. 지금 말해줬잖아. 선생님 아마 4월달부터 공부했을걸? 그 3학년 3월 모의고사 때 내가 150점 맞았거든? 400점 만점에. 그리고 수능 때 340점 정도 맞았어. 330점 정도 해서. 그때는 진짜 낮은 점수 아니었거든. 반에서 대충 4, 5등 했던 점수야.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15번 풀어보자. 54쪽에 15번. 자, H2O가 9g이 생성되었을 때 소모된 산소의 부피를 구해야겠다. 그러면 몰을 무조건 구해야 돼, 몰. 알았지? 응. 그러면 H2O가 몇 몰인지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H2O가 몇 몰이냐? 뭐 지금 현재 모른단 말이야. 근데 몇 그램 있냐면 9g 있어. 그러면 이걸 뭐 예를 들어가지고 만약에 기억 H2O의 분자량을 알면, 자, 만약에 H2O의 분자량을 알파벳 뭐로 할까?
A.
1몰에 Ag이라 하자. 알았지? 1몰에 Ag 원래 18인지 알잖아. 근데 모른다고 가정하고 지금 풀한 이야기야. 그러면 지금 현재 9g일 때는 몇 몰이야? 여기서 이렇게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얼마 곱해야 돼?
A분의
A분의 9를 곱하면 이게 9g 되잖아. 그지? 그럼 똑같이 이것도 얼마큼 몇 몰? A분의 9몰. 현재 A분의 9몰 구했네. 자, 그러면 이제 반응을 했을 때 이게 얼마야? A분의 9몰이네. A분의 9몰. 그러면 태어난 양변에 얼마 곱해야지 이거 나오겠어?
네?
4에다가 얼마 곱해야지 A분의 9몰 나오겠어?
4에 아, 저 4분의 2.
응. 4분의 1 곱하기 A분의 9.
음.
그지? 그럼 얼마? 4A분의 9를 곱하면 되겠다. 그지? 이게 4A분의 9몰 곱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4A분의 18 몰. 이렇게 하면 4A분의 27몰. 이렇게 하면 4A분의 18몰. 됐지?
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산소의 몰수를 구했어. 그렇지? 산소의 몰수가 뭐야? 이거잖아. 그래서 1몰에 몇 리터인지만 알면 부피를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야. 정확하게 기역하고 디귿만 필요해.
오,
기역은 분자량만 구할 때 필요하고, 그래서 분자량 구해가지고 몰수 구했고, 그래서 산소의 몰수 구했는데 이게 몇 리터냐고 물어봤잖아. 그래서 1몰에 몇 리터인지 알면 되겠지? 그래서 1몰에 몇 리터냐? 디귿. 알았죠? 외우지 말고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알았죠? 왜냐면 이게 화학이 출제하는 사람들이 미친놈들이어가지고. 알았지? 출제하는 애들이 제정신이 아니야. 이번에 그 기출의 미래 보니까 수능 특강 보니까 미쳤더라. 수특 보니까 3점짜리 웬만하면 A4 반장이던데 풀이가. 응, A4의 2분의 1장이던가. 수특 문제 풀 때 좀 많이 도와줄게. 자, 그 다음 거 55쪽에 질문 있어요? 질문 있어 혹시? 해줘.
아니요.
문제 어때? 한 장 넘겨봅시다. 끝이야! 자, 이제부터 시험 공부합시다. 시험 공부합시다. 태훈이 형아, 수능 공부해.
네. 뭐예요?
이제 시험 공부해. 시험 공부 풀어.
이거 계속 풀면 돼요.
이제 계속 풀어. 질문.